세상을 떠난 사람의 꿈을 꾼 적이 있나요? 마치 그 사람이 당신에게 무언가를 말하려고 하는 것처럼 거의 실제적인 존재감을 느끼며 잠에서 깨어났습니까? 이러한 꿈은 위안이 될 수도 있지만 의심과 두려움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결국 그것이 실제로 의미하는 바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저 너머로부터 온 메시지일까요? 단순한 갈망의 표현일까요? 아니면 더 깊은 것일까요? 다음 몇 분 동안 우리는 성경의 빛과 역사상 가장 위대한 기독교 작가 중 한 사람인 C S 루이스의 성찰을 통해 이 질문을 새로운 관점에서 아니면 상실을 처리하려는 우리의 잠재의식의 메아리일까요?
이 꿈에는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까? 탐구할 것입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죽은 사람에 대한 꿈의 세 가지 가능한 의미를 공개하고 이러한 꿈에 현명하고 균형 잡힌 방식으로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 이해해 보겠습니다. 성서에서 우리는 하느님께서 중요한 것을 드러내시기 위해 꿈을 사용하신 예를 발견합니다. 하지만 세상을 떠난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꿈을 꾸었을 때도 이것이 적용됩니까? 그리고 더 나아가 심오한 기독교 사상가인 C S 루이스는 죽음, 애도, 영원에 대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야 할까요?
고대 문명부터 그것은 신성한 메시지, 미래에 대한 예측, 심지어는 영적 세계와의 접촉 형태로 여겨졌습니다.
이런 꿈을 꾸셨고 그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저와 함께 해주세요.
오늘날 과학의 발전에도 불구하고 꿈의 의미는 여전히 풀리지 않은 질문입니다.
대답은 당신을 놀라게 할 수 있습니다. 꿈은 언제나 신비에 쌓여 있었습니다.
특히 죽은 사람과 관련된
관련된 꿈의 경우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많은 문화권에서는 죽은 사람에 대한 꿈이 신호일 수 있다고 믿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상대방의 의사소통을 시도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것이 곧 일어날 중요한 일에 대한 경고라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꿈에서 우리 감정의 반영, 우리가 느끼는 갈망의 메아리만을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 기독교 신앙은 어떻습니까? 죽은 사람이 나오는
꿈은 무슨 뜻인가요? 하나님께서 이 꿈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실 수 있을까요? 아니면 성경은 이러한 경험을 잘못 해석하지 말라고 경고합니까? 사실 성서에 언급된 꿈과 오늘날에도 여전히 퍼져 있는 대중적인 믿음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일부 성경 구절에서 하나님은 이집트에서 요셉에게 하셨던 것처럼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실제로 꿈을 사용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느님의 말씀에서는 죽은 자와 접촉하지 말라고 경고하기도 합니다. C S 루이스는 죽음과 슬픔에 관한 저서에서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꿈은 어떨까요?
깨어있는 삶에서 상실의 고통이 우리의 정신과 마음에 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상기시켜 줍니다.
성급하게 결론을 내리기 전에 우리는 이 문제에 관해 성서에서 그는 실제로 말하는 내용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는 아내를 잃은 후 자신의 갈망이 주변 세계를 인식하는 방식에 어떻게 영향을 미쳤는지 관찰된 고통에 기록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전달하고 싶으시다면 그분의 말씀과 일치하는 분명한 방법으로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다음 몇 분 동안 우리는 성경 본문을 탐구하고 그것이 죽음과 꿈에 관해 우리에게 드러내는 진실을 밝혀낼 것입니다. 결국 죽은 자들이 실제로 꿈에서 우리를 방문할 수 있습니까?
아니면 이러한 경험 뒤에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첫 번째 진리는 죽은 사람은 더 이상 산 사람의 세상에 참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더 깊은 설명이 있습니까? 죽은 사람에 대한 꿈에 영적인 의미가 있는지 이해하려면 가장 안전한 근원인 전도서 구 오 육에서는 다음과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야 합니다. 성경은 죽음과 내세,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와 소통하시는 방식에 대해 명확한 답을 제시합니다.
산 자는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는 아무것도 모르고 상도 얻지 못하고 그 기억은 잊혀졌느니라.
그들의 사랑함과 미움과 시기는 이미 없어졌으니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에 그들이 다시는 이 세대에서 아무 몫도 없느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꿈을 통해 말씀하신다는 성서 기록이 있습니다. 그분은 이집트에서 요셉에게 예언적 꿈을 주셨고 창세기 일 장 동방 박사들에게 헤롯에 대해 경고하셨으며 마 이 일 이 다니엘에게 영적인 진리를 계시하셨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경우 중 어느 경우에도 하나님께서는 죽은 자를 위한 꿈을 사용하여 산 자와 의사소통을 하신 적이 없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니엘 칠. 오히려 성경은 죽은 사람들이 전하는 메시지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에서 직접 계시를 구해야 한다고 늘 강조합니다. 엠 욥기 삼십삼 삼 일 사 십육 레모스. 하나님이 한두 번 말씀하시되 깨닫는 자가 없느니라. 사람이 꿈에나 밤에 환상에나 사람이 깊이 잠들 때에나 하나님이 그들의 귀를 열어 봉하여 교훈하시느니라.
하지만 성서에서는 즉 하나님은 실제로 꿈을 사용하실 수 있지만 항상 그분의 뜻에 따라 신명기 십팔 장 십, 십이 절에서 하나님은 영을 부르는 행위를 정죄하십니다.
죽은 사람과 접촉하려는 어떤 시도도 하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성경과 일치하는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사망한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꿈이 상대방과의 의사소통을 시도하는 것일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십 세기 가장 위대한 기독교 작가 중 한 사람인 씨에스 루이스는 죽음에 대해 반성하고
죽은 사람들에 대한 애도와 그리움을 생각하게 만드는 매우 고통스러운 경험을 겪었습니다. 아내 조이 조이의 죽음 이후에 쓴 그의 저서 A Grief Observed는 상실이 그리스도인의 정신과 마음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에 대한 강력한 증언입니다.
그의 잠재의식은 그의 부재로 인해 남겨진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 항상 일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의 글에서 루이스는 갈망이 우리의 생각, 감정, 심지어 꿈까지 형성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합니다.
이것은 많은 사람들이 이미 떠난 사람들에 대한 꿈을 꾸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이는 실제 접촉이 일어난다는 의미가 아니라 오히려 마음이 고통을 처리하고 일종의 정서적 위안을 가져오려고
그는 조이가 죽은 후 일상생활에서 조이를 생각나게 하는 작은 세부 사항을 발견하기 시작했다고 말합니다. 노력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꿈에서 이러한 이상화는 더욱 강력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을 조언자, 전달자, 심지어 중요한 결정을 통해 우리를 안내하려는 사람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와 이야기하고 싶은가요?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답을 구하는 대신 우리가 느끼는 것에서 답을 구하도록 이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니면 그냥 내 마음이 만든 그녀와 이야기하고 싶은가요? 여기에 중요한 경고가 있습니다.
루이스는 다음과 같이 썼습니다.
죽은 사람에 대한 꿈을 꾸었을 때 우리가 정말로 그 사람을 상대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단지 우리 자신의 갈망을 다루고 있는 것인지
더 이상 그녀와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상실의 고통에도 불구하고 루이스는 기독교 신앙에서 희망을 찾았습니다. 그는 죽음이 끝이 아니라 더 큰 것으로 나아가는 통로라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도 이와 동일한 희망을 줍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일 삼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형사에서 바울은 이렇게 썼습니다.
우리가 예수의 죽으셨다가 다시 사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즉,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이미 떠난 사람들과 접촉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분은 언젠가 그를 믿는 사람들을 다시 한자리에 모으실 것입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상실의 고통이 극심할 수 있지만 그것이 우리를 환상에 빠지게 하거나 세상을 떠난 사람들과 접촉하도록 허용해서는 안 된다고 가르칩니다.
성서는 슬픔이 인간이 겪는 경험의 일부라고 가르칩니다. 전도서 삼 점 사에서는 다음과 같은 내용을 읽습니다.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죽은 사람에 대한 꿈은 우리가 아직 그 상실을 처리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영생에 대한 약속을 신뢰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슬픔을 경험해야 합니다. 이것은 죽은 자와 실제적인 의사소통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잠재의식이 앞으로 나아갈 길을 찾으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꿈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좋은 기억을 되새기며 그 사람의 삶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하는 데 활용하세요. 죽은 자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 이후로 어떤 보상도 받지 못합니다.
기도를 통해 주님께 평안과 위로를 구하십시오.
왜냐하면 그들의 기억은 망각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죽은 사람이 산 사람과 접촉할 수 없다고 분명히 말합니다.
전도서 구. 하나님의 말씀이 이를 확증한다면 꿈이든 다른 수단이든 죽은 자와 교통하려는 모든 시도는 영적인 함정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죽은 사랑하는 사람이 이상한 메시지를 보내거나 미래에 대해 경고하거나 소원을 빌게 되는 꿈을 꾸었다고 합니다. 성서는 우리의 정신에 영향을 미치려고 할 수 있는 속이는 영들에 대해 다음과 같이 경고합니다. 우리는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그것은 십사.
그리고 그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적은 우리의 감정을 이용하여 우리를 진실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잘못된
왜냐하면 사탄 자신도 빛의 천사로 가장되기 때문입니다. 잘못된 곳에서 답을 찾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 꿈이 성경에 혼란스럽거나 반대되는 메시지를 가져온다면 기도로 그 메시지를 거부하십시오. 신비주의 관습, 예, 영성주의 또는 밀교에서 해석을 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함으로써 믿음을 강화하십시오. 죽은 사람에 관한 꿈을 모두 실수로 볼 필요는 없습니다. 때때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경험을 통해 우리의 삶과 선택, 신앙에 대해 성찰하는 순간을 허락하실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형제들과 평화롭게 사랑하며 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예를 들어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꿈을 꾸고 잠에서 깨어나 말하지 않은 일이나 행동에 대해 강한 후회를 느낀다면 내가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이는 주변 사람들에 대한 태도를 재평가해야 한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이칠. 꿈을 통해 자신의 삶과 가족, 친구들과의 관계를 되돌아보게 된다면 이것을 변화의 기회로 여기십시오. 이 경험을 통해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가르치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계시해 달라고 기도하고 간구하십시오. 필요하다고 느끼면 누군가와 화해하거나 가족 사랑하는 사람의 상실은 우리에게 깊은 공허함을 남길 수 있으며 그 사람에 대한 꿈은 종종 구제의 고통을 다른 의미를 가질 수 있지만 이러한 꿈을 해석하는 열쇠는 항상 성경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인도를 신뢰하는 것입니다.
관계를 강화하십시오. 꿈을 하나님과 더 친밀한 관계를 추구하는 동기로 사용하십시오. 죽은 사람에 대한 꿈은 다시 불러 일으킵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께 소망과 위로가 있음을 가르쳐 줍니다. 그분은 우리를 무력하게 내버려두지 않으시며 우리는 그분의 약속을 신뢰함으로써 앞으로 나아갈 힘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 꿈이 그리움의 결과라면 마음속에 평화를 갖고 애도를 경험하도록 하십시오. 주님을 신뢰하는 이들에게는 죽음이 끝이 아닙니다. 성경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영생이 약속되어 있다고 가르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요한복음 십일 이십오.
언젠가 우리도 충실하다면 우리는 영원히 다시 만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떠난 사람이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갖고 있었다면 우리는 그 사람이 이제 고통과 아픔 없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방식으로 살도록 격려하는 것으로 바꾸십시오.
영생에 관한 하나님의 약속을 묵상하십시오. 상실의 고통을 하나님 앞에 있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 마음을 희망으로 채워야 합니다.
고통을 겪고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 희망을 나누어 주십시오. 비록 갈망이 우리를 동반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목적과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며 앞으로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앞에 놓인 것을 향해 전진하면서 힘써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다른 사람을 돕고 목적을 가지고 생활함으로써 사랑하는 사람의 기억을 기리는 방법을 찾으십시오.
목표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하나님과의 교통과 지상에서의 사명에 시간을 투자하십시오.
빌립보서 삼 십사. 이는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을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여정을 계속하고 소명을 이행하며 다른 사람들을 도울 힘을 찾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충만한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알고 기쁨의 순간을 살도록 하십시오. 성서는 하나님께서 꿈을 통해 말씀하실 수
수 있다고 가르치지만 분별력이 필요하다고 경고하기도 합니다. 모든 꿈에 영적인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 장에서는 영적인 가치가 있는 꿈과 단지 마음이 투영된 꿈을 구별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꿈에 예수님을 보호하라는 경고를 통해 사람들에게 말씀하시는 이 꿈들의 공통점은 무엇이었나요?
성경은 하나님께서 꿈을 받았습니다. 마이 말씀하시는 몇 가지 예를 보여줍니다. 이집트에서 요셉은 한 나라를 구하는데 도움이 되는 계시를 받았습니다.
그들은 명확하고 객관적이었습니다. 그들은 그 중요성에 대해 의심의 여지를 남기지 않았습니다.
창 사십일 장.
그들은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예언적인 꿈을 꾸었고 그것은 경고, 지시, 예언이었습니다.
다니엘은 그 꿈을 해석했습니다.
다니엘 이 장.
그들은
하나님에 의해 확인되었습니다. 그들은 혼란을 일으키지 않았지만 이해를 가져왔습니다. 꿈이 하나님에게서 나온 것이라면 혼란스럽거나 의심스러운 일이 없을 것입니다. 그것은 분명한 목적을 가질 것이며 모든 꿈이 깊은 영적 의미를 갖는 것은 아닙니다.
종종 다른 방법, 즉 말씀, 기도, 종종 그것은 우리의 감정, 두려움, 기억을 반영하는 것일 뿐입니다.
심지어는 믿음 안에 있는 형제들의 조언을 통해 확인될 것입니다. 꿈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기도하고 분별력을 구하십시오.
성경은 전도서 오 장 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바빠서 꿈을 성서 원칙과 비교해 보십시오.
그 꿈이 생기니까 이는 우리가 낮에 어떤 것에 대해 많이 생각하면 밤에 그 꿈을 꾸는 것이 당연하다는 뜻입니다.
이를 기반으로 결정을 내리기 전에 확인을 기다리십시오.
세상을 떠난 사람의 경우 그것은 단지 우리의 그리움이 드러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꿈이 단지 마음의 투영일 수도 있다는 몇 가지 징후는 다음과 같습니다. 명확한 메시지는 없으며 단지 과거의 순간을 되살릴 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주관적인 경험이 아니라 우리의 진리와 방향을 알려주는 주요 원천입니다.
그것은 강한 감정을 가져오지만 방향이나 학습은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지 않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꿈을 너무 믿으며 결국 속는 사람들에 대해 경고합니다.
하나님은 꿈을 통해 말씀하실 수 있지만 꿈에만 믿음을 두는 것은 위험합니다.
저 선지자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여 이르기를 내가 꿈을 꾸었노라, 내가 꿈을 꾸었다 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마음에 언제까지 남아있겠는가? 예레미야 이십삼, 이, 이십육. 이것은 모든 꿈이 신성한 표징으로 해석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꿈에 어떻게 반응하거나 해석하는지 이해하는 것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보다 꿈을 더 중요하게 여긴다면 우리는 자신의 감정에 속거나 이번 장에서는 이러한 꿈을 건강하고 균형 잡힌 신앙 기반의 방식으로 다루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심지어 부정적인 영적인 영향에 속을 수도 있습니다. 죽은 사람에 대한 꿈은 그리움, 슬픔, 심지어 영적인 연결감과 같은 복합적인 감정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첫째, 죽은 사람을 그리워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며 애도 과정의 일부라는 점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사람에 대한 꿈을 꾸면 친밀감이 위안이 될 수 있지만 너무 집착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움은 우리가 느끼는 사랑을 반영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삶을 계속 나아가는 것을 막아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과거에 마비되지 않고 고인에 대한 기억을 기려야 함을 상기시켜 주십니다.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잃으면 살리리라. 누가복음 십칠, 삼, 삼십삼.
그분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왕국에 대해 가르치실 때 감정이 갈망하면서도 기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가르쳐줍니다.
이 구절은 아무리 타당하더라도 우리의 목적에 초점을 맞추지 못하게 해서는 안 된다고 가르치십니다.
삶은 계속되며 목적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롯을 기억하라.
그리움을 느끼도록 허용하되 그로 인해 마비되지 않도록 하세요. 고인에 대한 기억과 자신의 길을 잊지 않으면서 그들의 삶을 기리는 방식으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생각해 보세요. 죽은 사람에 대한 꿈이 평안이나 위로의 메시지를 가져왔다고 생각한다면 나는 여호와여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니 내게 불가능한 일이 있겠느냐.
이것이 하나님께서 위로를 베푸신다는 신호일 수 있다는 것을 알아두십시오.
예레미야 삼십이, 이칠.
그분은 보혜사이시며 그 꿈이 평화로운 느낌, 고인이 더 나은 곳에 있다는 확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확신을 준다고 느낀다면 이것을
꿈은 그분이 우리에게 그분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상기시켜주는 방법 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의 표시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은 당신이 혼자가 아니며 그분이 당신과 함께 계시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그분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꿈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위로와 평안을 감사하며 기도하십시오.
꿈이 어떻게 나타나든 진정한 평화는 하나님에게서 오며 그분은 우리 희망의 근원이심을 기억하십시오.
앞서 살펴보았듯이 성경은 분별력 없이 꿈과 환상에서 답을 구하지 말라고 고인에 대한 꿈은 골로새서 이 장 십팔 절에서 이러한 꿈에는 과도하게 따라야 하거나 해석해야 하는 초자연적인 힘이 있다는 미신이나 믿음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고합니다. 감정적인 가치를 가질 수 있지만 바울은 우리에게 잘못된 영적 행위에 빠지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누구든지 겸손과 천사 숭배를 핑계로 너희를 임의로 지배하지 못하게 하고 육신의 마음을 옷을 입고 본바 없는 것들에 빠져들지 못하게 하라. 꿈에 대한 집착은 우리를 진정한 신앙의 길과 하나님과의 더 깊은 관계를 추구하는 길에서 멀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참된 방향은 우리 자신의 감정이나 영적인 경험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에서 나옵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현실로의 전환입니다. 예수님은 꿈이 집착이 되도록 놔두지 마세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삼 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보증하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초점을 맞추고 그분의 말씀에서 인도를 구하십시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궁금한 점이 있으면 성숙한 영적 지도자에게 통찰력을 얻기 위해 지도를 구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리라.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예수님의 이 말씀은 희망의 심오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새로운 여정의 시작입니다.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자에게 죽음은 더 이상 고통도 울음도 고통도 없는 영원으로 가는 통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처소일 뿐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팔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썼습니다. 우리는 담대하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거하는 것을 더 좋아하노라. 죽은 후에도 하나님과 함께 있을 것이라는 약속은 성경이 우리에게 제공하는 가장 위안이 되는 진리 중 하나입니다.
영생에 대한 이 약속은 우리에게 위안을 주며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을 때에도 하나님 면전에서 다시 만날 수 있다는 희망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미지의 공허함 속에서 길을 잃는 것이 아니라 창조주를 직접 대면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 삶을 떠날 때 상기시켜 줍니다.
이것은 평화와 기쁨과 영원한 안식의 만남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십오에서 바울은 이렇게 썼습니다. 썩을 몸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죽을 자가 죽지 아니함을 입으면 기록된 바 사망이 이김을 삼킨 바 되었느니라.
마태복음 오 장 사 절에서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예수님은 우리가 고통을 겪지 않을 것이라고 약속하신 것이 아니라 고통 가운데서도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를 위로하실 것이라고 확신시켜 주십니다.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예수께서는 지상에 계실 때 고통받는 사람들과 가까워지셨습니다.
그분 자신도 깊은 고통을 당하셨고 십자가에서의 체험을 통해 인간의 고통을 아시고 이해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오 절에서 예수님은 나사로 주변 사람들의 고통을 보시고 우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이러한 공감은 그분이 우리의 어려움에서 멀리 떨어져 계시지 않고 우리에게 깊은 관심을 갖고 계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희망이 없는 사람들처럼 슬퍼하지 말라고 강력히 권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희망은 하느님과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영광스러운 미래에 대한 약속에 근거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떠난 이들과의 재회는 우리 마음에 깊은 위로가 됩니다. 이별은 일시적이고 죽음이 마지막 결정권을 갖지 않는다는 것을 아는 것은 우리가 그리움을 다루는 데 도움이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고난 중에 위로를 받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는 위로는 우리도 다른 사람을 위로하기 위한 것이며 고통을 나누고 희망이 되살아나는 지원 네트워크.
우리가 약하다고 느낄 때 동료 신자들의 힘과 지원은 우리가 계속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트워크를 만드는 것입니다.